와, 뭔데 이 엔진은?
어, 이게 인터쿨러거든요.
이야, 특이하네, 구조가.
엔진, 엔진 후드에 공기가 여기로 들어가고 들면은 여기로 그래갖고 여기로 들어가거든요.
아, 어. 이게 인터쿨러라고?
예.
아. 요, 요즘도 이 방식을 쓰나? 보통 여기서 이렇게,
아, 그 옛날 카니발 구형 디젤
어, 어,
그거는 공간이 안 나와서 위로 뺀 건데 이 차는
어.
박스 엔진이거든요.
박스 엔진은 수평 대향 엔진이라는 얘기가.
아, 수평, 예, 수평 대향 엔진이라서 어차피 위에가 공간이 남아서 이렇게 올-, 올린 거예요.
아, 아, 맞네. 이렇게 피스톤 누워 있으니까.
예.
야, 근데 이런 구조 자체가, 이거,
이건 흡, 흡기 매니폴드 쪽.
아, 제법 크게 돼 있네.
엔진이 엄청 밑에 있어요.
아, 뭘 한단 말인데, 그래서.
아, 이 클러치, 클러치 바. 예.
클러치.
미션 변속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음, 플라이휠이고.
맞지? 응.
클러치라는 건 이게 클러치거든요.
아, 아, 그래, 같다. 이게 동력 전달해주는,
아, 아, 예. 변속할 때 해주는 딱꿍.
어, 이걸 바꾸는 거야?
예.
야, 장난 아니겠는데.
릴리즈 베어링 좀 미리 좀 있습니다.
아, 빡시겠네. 이게 스바루 뭐라고?
에스티아이.
뭐?
에스티아이.
스바루 에스티.
에스티아이.
아, 야, 이 구조는,
좀 스포, 좀 스바루에서 좀 스포츠 성향 있는 차여가지고.
음, 스바루가 이런 걸 한 번씩, 이런 걸 좀 만들더라, 맞지?
예.
우와, 뭔데?
핸들 꺾여 있어.
어? 이건 왜, 이러, 왜 이렇게 되게 만들어?
왜냐면 버킷 시트, 이게 시트가 버킷 시트라서 들어가려면은 다리가 되거든요, 핸들에.
어, 어.
그래서 이렇게 올린 거예요.
아, 밑에, 밑에 완전히 이렇게 내려오니까. 카메라도 달아놨네.
예. 예.
레이싱 찍으려고.
한 번씩 경기도 뛰는 차라 가지고.
이야, 희한하네. 뒤에는 뭐, 안, 하, 안 하겠다, 이런 얘기네.
보강바. 아유.
야, 이, 이런 게 역할을 하긴 하나?
이게 깐지죠. 아, 이건 역할하죠.
아, 엄청나게 빠른 속도에서만 역할하겠다.
아, 좀 고속에서.
어. 야, 이 구조가 완전 다르다.
이 점 오.
이 점 오가 그래, 이 점 오 정도 되겠더라.
어, 정도.
이 점 오 리터 에스에프아이.
어. 야, 이건 트레이드 자체가 모양이 다르네.
네.
이 접지 때문에 그런 거야.
접지 때문에. 저 소리가 나오네.
와, 이거 뭔데?
<laughs>
이거 내려야 될까 이거? 안 내려나?
우와.
후륜이네. 후륜 기반 사륜인가 봐.
어, 만, 아.
후륜 기반이네. 전륜 기반이 아니고.
음.
어, 게다가 또 사륜이야?
아, 사륜.
어?
어떻게 보면 후륜 기반, 전륜 기반을.
요래 서 있으면 후륜이고 옆으로 미션이 서 있으면 전륜 기반이고.
아, 뭐가?
미션이.
이거 미션, 미션 됐어요.
아, 미션이.
후륜 기반이면 내리기가 좀 수월한 편이지.
일부 튜닝 해놓은 거.
와, 씨.
이거 탁 돌려서 저희 수도꼭지 열, 열듯이 이렇게 개폐하면 쫙 나오고 탁 돌리고.
왜? 어. 아, 맞마.
<laughs> 어, 편하잖아요.
왜 이게 왜 이렇게 해놓는 건데? 아, 클러치면 미션하고 엔진 사이에 붙는 게 클러치 아이가?
네, 요거, 요거, 요거.
아, 여기. 어, 이게 원래 이런 구조가 원래 있었을까? 아니면 이걸 더 떼가 이래 됐을까?
튜닝 한 거 같은데. 그 전에 순정을 못 봐서 모르겠네.
맞죠? 음.
이건 튜닝 했고요. 이것도 아마 튜닝 한 거 같네요.
음.
네.
특이하네. 이
뭐 새로, 아? 호스 세네.
브레이크 오일 새는 거지, 이거.
브레이크 오일 세네.
맞죠, 그래. 양쪽에 길이가 다를 때는 한쪽이 좀 굵고 한쪽이 얇고 뭐 이런 것도 있던데.
아, 그런 건 있죠.
어.
앞에, 앞에 전륜식이 좀 그런 식.
어. 토크 스티어 방지하려고 맞지, 그런 거지.
네, 어, 맞죠.
어, 시끄러.
어. 리데나를 바꿀 겁니다.
이 되나?
어?
그게 그거 아이가? 실 같은 거대. 맞지?
에, 에, 에.
이 되나?
두툼하네.
어, 좀 두께가 있네. 이게, 어, 억수로, 아니, 그렇게 단단해, 단단해 보이진 않는데.
그죠? 안에 있는 거 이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요 부위를 깨끗이 씻어야 된다.
응,
이 가루들 또, 또 묻거든.
응,
깨끗이 씻어주라.
응,
디스크 가루들이 싹 없어져야 된다.
응.
그래야 나중에 깔끔하게 된다. 깨끗이 씻어야 된다. 그래야 나중에 디스크가 그, 그 슬립을 안 한다. 슬립을.
자, 하나, 둘, 셋. 됐나? 좀 더?
좀만 더.
어, 해준다. 가로로 해, 가로로. 어. 아이고, 좀, 너무 됐다. 됐나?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야, 나도 안 뿌려보자.
예?
나도 안 뿌리면 안 되나?
아,
느낌이 느껴보고 싶다.
시원하게 뿌리지.
안에만, 안에 뿌리면 되지.
예, 예.
야, 칫솔로 좀 떼야 되겠는데? 안 뗄까?
예, 예, 네.
오케이. 평소에 뭐, 응,
네. 그 보면은 주인공이 울타리 색칠하면서 옆에 애가 아, 재밌어 보인다고 먹을 거 줄게, 내가 칠하게 해달라고.
어, 응, 어, 어, 맞나. 어, 어. 아, 그러니까 이 작업을 맞지?
<laughs> 그러니까요.
체험하는 거지. 돈 주고.
삶의 체험입니다.
체험삶의현장 아이가.
모든 다 지금 다 흐르고 있어요.
어, 죽어자, 씨. 잘 닦았네. 아, 아, 대다.
이야, 깨끗하네. 고생했습니다. 자, 따라봅시다.
정품 알지?
네, 이거 그냥 애붙던 것 같습니다.
그게 클러치 맞지?
이거 밟으면은 예, 당겨주는.
어, 아, 그래서 오토에는 이게, 이게 안 튀어나와 있구나, 맞지?
예.
고열 그리스 무니 밤에 쓸 필요가 있겠는데. 엄청난 스피드로 움직여.
딸기잼.
음, 그래. 어.
아, 조용한 거 좋아.
오십오 토크?
어. 이렇게 당기면 저 압력판이 밀리면서
음, 어. 동력 전달이 끊기는 거지.
떨어지는 거죠. 클러치 아, 끊기고 그 놓으면은 연결되고.
놓으면, 어,
클러치 페달을 놓으면 얘가 앞으로 탕 튕겨 나가면서 이 스프링 힘으로 얘를 누르고 같이 이렇게 돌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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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이 접촉면의 힘으로 구동되는 거네.
그치요? 브레이크 패드처럼 얘가 중앙에서 이렇게 붙었다 떨어졌다 하면서 그 변속할 타이밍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음,
시프트 포크 여기 이거 다 있거든요.
어,
여기 연결, 여기 연결 이렇게 돼 연결되고.
시프트. 어, 어, 어.
어야.
들어가서, 아, 걔는 고정해주는 역할이가.
어, 요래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죠.
어,
이것도 원래 좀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
깨끗하네.
왜냐면 이거 한 번 미끌리면 바로 영원히 미끌리거든요.
음,
저게 꽂혀 있잖아요. 이게
응, 응,
릴리즈 베어링 꽂혀 있는 게 지금 이게 지금 걸려 있어서 안 빠지는 거예요.
응, 응, 응,
좀 풀면 나오고. 그러니까 미션 걸리면서 이게 딱 걸리거든요.
음.
너무 때려버려.
그럼 잘, 잘 수도 있지.
십이에요. 아, 아, 하나, 둘, 셋.
됐죠?
와, 높은데, 높은데, 와, 높은데, 와, 씨.
머리 조심요.
최대한 평평하게. 저 레버를 네가 좀 봐줘야 될 것 같다. 뒤에서 다른 사람이 받치고 앞쪽에서.
잠깐만, 뒤에 좀.
네, 약간 힘으로 좀 저쪽 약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오케이, 됐고.
너트 심에 맞춰서
지금 볼트는 들어갔고, 얼추 여기.
그걸 들어갔고
거기 들어갔어요.
이쪽도 들어갔어.
들어갔나?
그럼 이제 밀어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들어가긴 했어.
살짝만 올리가.
그럼
엔진을 좀 올려, 돌려서.
수평 맞추게.
어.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이거 꽉 넣어볼게요.
어, 붙었다.
위에 붙었다.
아니, 아닐란가, 아직.
어이. 핫다매.
오늘 캐보는 거가 처음에 딱 이렇게 해가지고 작동할 때, 와, 씨, 끔찍하다.
예. 그러니까요. 안 되면은 또 내려야 된다. 그런 일 한, 한 번씩 있습니다.
그 한 번씩을 내가 못 본 것 같은데, 이때까지는.
네, 다행히.
음. 와, 진짜 그 내리면 또 유튜브 각인데.
아.
그러려고 튜닝하는 거 아이가? 잘하려고.
야, 클러치 한번 밟아봐봐. 놓고,
음.
클러치 밟고, 놓고,
음.
밟고, 놓고, 오케이, 오케이.
이 비닐은 뭐 막아놓은 거가?
아, 예. 미션 오일 주입구.
오일? 아. 아, 이건 미션 오일을 저기서 넣나?
예.
아, 수동은 또 위에서 째서 넣구나.
아니요, 옛날 차들, 국산차도 옛날 차들 위에서 넣습니다.
아, 옛날 차들. 아,
밑에서 빼고 그냥 위에서 부어서 게이지로, 이런 게이지로 찍습니다.
딱 잡아주면 딱 서킷 하고 내릴 때 그거.
아, 빼기는 밑에서 빼고.
예, 예, 예.
아.
브레이크.
와, 저 어떻게 조정하노?
와, 직, 직결감 지긴다.
진짜 짧지?
짧다는 거야.
아, 짜, 저거는 quick shift 나가지고 이게
어,
빵, 탁.
짧게 돼 있어.
이렇게 뭐 까만 거 묻었다.
이런 건 찍어야 돼.
아,
실장님, 근데 제가 신기한 걸 찾았어요.
뭐 또 없어.
손잡이가
어? <laughs> 진짜 별걸 다 커스텀 해놨네. 야, 저거 버킷은 앉으면 여기가 꽉 조이나?
허벅지가 많이 쪼이죠.
어, 어,
옆, 옆, 옆구리도 많이 쪼이죠.
이게 되죠?
앉아봐도 되지?
어.
그냥 운동하고 들어가야지. 나올 때 뻐걱할 수도 있어요.
왜? 아, 진짜? 와, 씨. 야, 들어가는 거 자체가 재밌어. 야, 이거 턱이 높으니까. 야, 내, 내가 지금 몸이 좀 이상하게 안 좋아가지고 들어가지는 안 하겠는데? 어, 잠시만. 야, 들어봐. 아, 잠시만. 저 손발이 어떻게 들어가야 되나? 와, 이 압박감이 장난 아닌데?
이렇게 잡고 여기도 이렇게 딱 잡고 어깨도
그래 잡고 양쪽에서 넘, 넘어오나.
네, 어깨도 양쪽에서 이렇게
와, 와, 빡시겠다.
좌우로 딱 넘어오거든요. 그러면
야, 잡아. <laughs> 이거 들고는 못 내리겠다. 야, 이 내리기도 진짜 힘드네.
핸들 올리고 핸들 밑으로 당겨가지고 네.
올리고.
할 수 있습니다.
야, 진짜 힘들다. 저 턱 자체가 엄청 들어가기 힘드네.
그쵸. 근데 저게 딱 코너발이나 이런 데서 딱 여기 딱 잡아주니까
어, 겠네. 요걸 딱 잡아주게. 허리를 잡, 잡아주겠네. 아.
재밌겠다. 올릴까?
잠시만.
그래서 너무 찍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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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이거 먼저 꺼. 이거 먼저 꺼져야 돼. 오케이.
어씨. 그러면 될걸? 어씨, 그것도 잘 안 내.
아, 키가 그, 아, 오른쪽 밑으로.
아, 중립이야.
벌겋네.
자극적이네.
걸리네. 걸리네.
아, 이게 기어네.
근데 이게 지금 지단수를 모르는 것 같은데. 이게 일 단이 돼가지고 일 단이 되는데 일 단이 안 되고 삼 단이 되고 사 단이 되네. 오 단.
마음대로 움직이네.
얘는 뭔데?
얘는 사이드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
엄마.
뒤에, 뒤에 칠 대.
드리프트용.
드래프트형.
아,
실린더 따라놨네. 아, 이런 차를 타봤나?
운전할 수 있겠나?
못할 건 없지 않을까? 동판이라서 클러치가 내기가 상당히 좀 상관없지. 우리나라 말로 부산말로 상관없지.
상관없지.
동판이라서 이게 일반 석면 디스크하고 또 다르거든. 동판 들어가면 이 떼는 그 감이 아주 섬세해야지 출발할 수 있어. 스타트 시동 말까지 하면
뭐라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긴 더 같겠지.
<laughs>
오씨. 오씨.
아, 좋아 느낌.
어.
싫어. 다 빠졌어.
야, 이 느낌은 진짜.
머리가 흔들거리잖아요. <laughs>
와. 리아카에다가 엔진 달아가 그냥 타는 느낌이다.
내가 타본 그 어떤 차보다 승차감이 존망이네.
아, <laughs> 좀.
아, 근데 이, 이 특유의 뭔, 뭐 때문에 이걸 하는 줄 알겠다.
아,
앉아보니까 모든 걸 다 느낄 수 있네.
아, 노면의 모든 걸 다 느꼈어요.
어, 그것도 그렇고 이 기어가 체결되는 그 느낌하고 변속되는 느낌하고 엔진, 엔진의 반응 이런 게, 야, 오십 킬로미터인데 한 팔십 킬로미터 달리는 느낌. 이 보니까 이건 속도감보다는 이 재미네.
예, 그냥 짱짱하게, 짱짱한 느낌이죠.
어, 음, 치고 나가는 이런 느낌이나
어.
고속을 세게 막 레이싱하는 그런 차는 아닌갑다.
아, 그렇죠.
어,
최고속 이런 것보다는 짐카나라고 해가지고,
음, 그러니까 막 이,
예, 좁, 좁은 코스에 막 한 바퀴 돌고 막, 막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음, 음, 무슨 어- 어떤 느낌인 줄 알겠다.
세팅이 되어 있죠.
어, 음.
예, 지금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속 세팅이면 이렇게 안 했겠지, 맞지?
아, 진짜.
와, 니도 적응 못하네 이거.
그 싹
야, 아니 그 금방 브레이크로 아니고 엔진 엔진으로 계속 내려가면서 그가.
rev matching이라고 하죠.
어, 기어 변속하면서 속도 줄이는 거?
네.
어,
이게 뭐 서킷 하거나 rev matching을 안 해주면은, 아, 사륜이, 사륜은 크게 순간 잠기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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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휠이, 휠이. 그러면서 슬립이 날 수 있어요. 그, 거기에다가, 그리고 알피엠 띄워가지고 바로 가속할 수 있게 그렇게.
어, 어,
이거 rev matching 안 하면 미끌리거든요. 그 휠이 순간 잠겨요.
아, 아, 오, 쉣.
아, 잘 나가네.
오, 오,
이런 식으로.
오. 야, 이게 약간 엔진 브레이크 느낌이네.
어. 유압식 사이드 미러.
어, 아, 대박이다, 대박.
드리프트 하려고. 예, 윙 보이는 거 같지.
출발할 때 제일 무섭다.
그렇겠네. 우리 옛날에 트럭으로 맞지? 운전 배울 때도 일 단 넣는 게 제일 어렵다, 이가.
출발할 때가.
응.
아, 다행히 잘 굴러가서 다행이다.
그래. 아. 야, 이 충격이 이 나름의 느낌이 있네. 뒤에서, 뒤에서 탁 치는.
어, 변속할 때 탁.
그러니까 이게 약간 출력이 괜찮은 차에서 뒤에서 딱 밀어주니까 특히 기어 바로 직결되면서 이 느낌.
완전 날 것에 그대로 자동차를.
어. 아, 아 재밌다. 어, 내리는 게 문제다. 아이씨.
어, 그 자꾸 어.
그렇게 내리기 힘듭니까?
야, 한번 타봐라. 아니는 몸이 가벼워서.